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딩입니다. 제가 한 달 정도 또 공백기를 가졌는데 한 달 만에 다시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음, 전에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도 지금 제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서 선수 등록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그대로 원한 대로 갈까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갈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 방송을 계속 하면서 준비하기로 했고 정치적인 이야기는 유튜브에서 다루지 않고 타 플랫폼을 통해서 찾으려고 합니다. 장애인 중에서도 보수는 있잖아요. 좌파도 있고. 근데 제가 그런 좌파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과 굉장히 바- 많이 일했어요. 가령 전장연이라든지 자립생활협의회 소속 자립생활센터라든지 그런 쪽에서 일을, 일을 하다 보니 제가 일을 하게 됐고요. 제가 상처를 많이 받다 보니까 우울증까지 생긴 이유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태로는 잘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 오늘은 그냥 저냥 올릴게요. 이따가 스폰에서 뵐게요. 뿅.